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어, 다들 가짜 사나이를 보셨나요? 너무 재밌게 봤는데 그 외모와 다르게 너무 귀엽고 매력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또 그 안에서도 그 중에서도 제가 처음으로 그려보고 싶은 분이 계셔서 어, 이렇게 그림을 그리게 되는데요. 어, 야전삽 짱재님이라고, 외모는 굉장히 남성스러우신데 그 안에 귀여움이 있으셔가지고 너무나 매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팬인데 오랜만에 그리는 그림이지만 제가 이 짱재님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에 꽃을 얹고 있고 멍한 느낌의 어, 귀여움, 순수함이 담겨있는 사진인데 제가 이 사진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머리에 있는 꽃을 먼저 그릴게요. 어떻게 이렇게 또 이쁜 꽃을 머리에 이렇게 얹을 생각을 하셨을까요? 꽃이랑 이 사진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뭔가? 아, 머리에 이렇게 꽃을 그린 다음에 얼굴을 그릴게요. 두상도 되게 이쁘세요. 저는 똑바로 누워서 자가지고 머리가 되게 납작하거든요, 뒤통수가. 지금 이렇게 <laughs> 보면은 뭔가 지금은 토마토 같기도 하고 한데 어, 제가 계속 그려볼게요. 저는 고등학생 때부터 귀를 뚫고 싶었거든요. 근데 못 뚫었어요, 아직까지. 너무 무서워가지고. 짱재님의 매력은 뭐냐면 제가 봤을 때 눈입니다, 눈. 진짜 눈이, 눈이 진짜 이쁘신 것 같아. 귀여우시고 아마 사람들도 저랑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매력을 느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눈이 진짜 맑습니다. 눈동자가 그리고 좀 다 검은색으로 꽉 차 있는 느낌이라서 더 순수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코도 귀여운 올망졸망한 느낌. 근데 입술은 또 되게 두툼하세요. 입술이 지금 사진에서 살짝 벌어졌는데 살짝 벌어진 느낌이 더 순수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트레이드 마크죠. 트레이드 마크. 수염을 넣어야 됩니다. 수염. 수염을 이렇게 그려주고 입술 바로 밑에 수염이 이렇게 이어져서 나오죠. 이 지금 수염은 좀 이렇게 장비 느낌 수염인데 또 이제 유튜버 중에 한응님이라고 계세요. 그분도 이제 udt 출신이신데 지금 미용하고 계시거든요. 어, 굉장히 유명하신데 거기 샵에 가셔가지고 수염을 펌을 했더라고요. 근데 야, 펌을 하니까 너무 더 귀여워지셨어. 사랑스러운 느낌, 뽀글뽀글한. 근육, 근육 보십시오. 근육. 근육도 엄청납니다. 승모근이 엄청나요. 브록 레스너 같아. 원래 몸에 털이 많으시네요, 이분. 좀 다 그리고 났는데 눈을, 제가 이분의 매력인 눈을 표현을 잘 못했어요. 눈을 좀 그려볼게요, 다시.
외형적으로는 그 마이티 마우스의 쇼리라고 있으신데 그분의 귀여움과도 되게 닮은 것 같아요. 뭔가 좀 닮았어. 머리를 밀면 귀여워질 수 있는 건가? 또 그럼 한번 삭발을 좀 고려해 봐야겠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꼭 가서 보시고 구독해주세요. 짱재님 진짜 재밌습니다. 제가 주변에 안 본 사람들한테 엄청 지금 추천하고 있거든요. 저희 아버지도 보십니다. 눈은 좀 이런 뭐랄까 쥐드래곤 느낌의 좀 스모키한 느낌. 그리고 또 가슴에 또 남성스러움의 상징인 수염, 아, 털들이 있네요. 몸에도 가슴에도 가슴에도 이런 털들이 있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밑그림을 그렸는데요. 매직을 이용해서 가볍게 진짜 슥슥슥 그려볼 겁니다. 요건 밑그림이고 이거 요게 진짜죠. 어, 매직으로 그릴 때는 원본 그림과 조금씩 달라져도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또 그것만의 맛이 있기 때문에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냥. 아랫입술 그리고 연필로 그릴 때는 막 이렇게 좀 수염 느낌 내면서 그렸지만 매직으로 그릴 때는 그냥 그려도 될 것 같아요. 그게 좀 더 귀여운 느낌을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승모근, 엄청난 승모근 이렇게 근육 그려주고 짱재님의 맑은 눈, 눈썹. 제가 어렸을 때부터 색칠을 진짜 겁나게 못했어요. 그림을 그려놓고 색칠만 하면은 그림이 어, 근데 수염을 어떻게 칠해야 되지? 수염을 이 가운데 이 부분은 좀 하얀 느낌을 남겨놓고 싶거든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러고 싶습니다. 그냥. 좀 이런 느낌을 주고 싶어요. 오, 제가 원하는 느낌입니다. 오, 좋아. 짱재님이 꽃을 좋아하시나 봐요. 이모티콘을 항상 쓰시더라고요. 꽃 이모티콘을. 귀여움을 결정짓는 마지막 포인트, 발그레한 느낌. 우리 야전삽 짱재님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삽을 쓰세요. 밥 먹었삽? 어서 오삽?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저 위에다 왓삽을 왓?
왓쌉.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짱재님 그림이 완성을 시켰는데요. 근데 이게 좀 지우개로 지우면 그림이 번질라나? 이거 지우고 싶은데 살짝 해볼게요. 어, 그림 안 번진다. 지울 땐 지우고 좀 남겨놓으면 더 괜찮을 것 같은 부분들은 안 지울래요. 제가 명함이나 이런 거 넣을 줄 몰라서 그런 연필 그림 부분이 있으면 명함 느낌도 좀 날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은 남겨놓겠습니다. 자, 진짜 완성했습니다. 뭐 제가 그림을 잘 그려가지고 그린 건 아니고 야전삽 짱재님 너무 재미있고 멋있고 요즘 잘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그리게 됐습니다. 지금 가짜사나이에 나오신 교관님들 다 너무 멋있어가지고 제가 한 번씩 다 그리고 싶거든요. 좀 폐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 실력이 좀 조심스럽긴 한데 한 분씩 다 그려보고 싶긴 합니다. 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또 다음에 다른 그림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